이곳은 신라 삼국 통일의 주역들을 기리기 위해서 조성해 놓은 경주 통일전입니다. 이곳에는 태종 무열왕과 문무왕 그리고 흥무대왕이신 김유신 대장군의 영정과 신위가 모셔져 있는 곳입니다. 통일전으로 들어서는 확 트이는 조망입니다. 이것을 멀리 내다보면은 신라가 어떻게 해서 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나 한 그런 위용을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지형은요, 확 뚫려 있지만 저 동역에서 이곳 통일전 있는 쪽으로 들어오는 그런 형국이라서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최고의 명당이라 하는 그런 평을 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본 영상은 경주 통일전 홍보 자료를 통하여 통일전 본전 사방회랑에 게시한 신라 삼국통일 회화 자료를 통하여 보다 소상하게 7세기에 벌어진 신라와 삼국 간의 전쟁사를 간추려 보고자 한다. 특히 본 영상의 회화 내용은 가급적 원안을 토대로 설명하고 필요시 이에 따른 보충 근거는 삼국사기에 수록된 열전 김유신조와 선덕여왕, 진덕여왕, 태종무열왕, 문무대왕조를 활용하고자 하였으며 이 밖에 별도 참고 문헌이나 필자의 유추적 해석은 가급적 줄이기로 하였다. 또한 회화간 개별 해석수는 홍보자료에 수록된 순으로 진행함을 밝혀두고자 한다. 먼저 신라 화랑의 생성 배경을 위해 원광법사 세속 5개 교화보를 살펴보고자 한다. 이 그림은 원광법사가 귀선과 주양 두 사람에게 세속에서 지켜야 할 계명을 교화하는 장면이다. 이 원광법사의 5가지 계명은 이후 신라 화랑의 행동 지침이 되었다 한다. 다음은 김유신 장군 단석산 수련도이다. 기록에 의하면 김유신 장군은 17세의 화랑으로 삼국통일의 웅지를 품고 단석산에 들어가 석굴 속에서 심신을 닦고 하늘에 맹세하였다 한다. 이에 한 신선이 나타나 비법을 가르쳐주며 정의만을 위하여 사용하라 당부하였다. 후일 김유신 장군은 이 기원을 달성하여 삼국통일을 이룩하고 정도를 행하였다 한다. 셋째, 김유신 장군의 천관여도이다. 이는 김유신 장군이 젊었을 때 천관이라는 어여쁜 여인과 사랑을 나누게 되었다는데 어머니 만명부인이 이를 알고 학문과 무예만 힘쓰도록 이르고 천관녀를 만나지 못하게 훈계하였다.
어느 날 말이 술에 취한 김유신을 태우고 천관녀의 집으로 가자 술에 깬 장군은 말의 목을 베어버렸다. 그 후 천관녀는 김유신 장군을 사모하며 일생을 마쳤는데 장군은 후일 그 집터에 천관사를 세우고 그녀의 명복을 빌었다 했다. 넷째, 사천왕사 호국 불사도이다. 630년 당은 신라를 정벌할 준비를 갖추고 있었다. 의상법사는 당에 갇혀있던 김인문, 김양도를 직접 접견하여 이를 확인하고 서기 670년 신라에 돌아와 문무왕에게 보고하였다. 문무왕은 명량법사에게 이 위급함을 구할 방법을 물음에 법사는 낭산 남쪽 신유림에서 비법을 행하니 드디어 신라를 침공해오던 오만 당군이 서해에서 풍랑을 만나 배가 모두 침몰하였다. 다섯째, 황룡사 구층탑 조영도이다. 신라 제27대 선덕여왕 12년인 서기 643년에 자장법사가 신인의 영감을 받아 선덕여왕에게 황룡사의 구층탑을 건립하면 나라가 태평할 것이라 건의하였다. 이로 인하여 백제의 공장 아비지가 와서 기술 지도하고 이간용춘의 감독하에 200여 명의 소장을 거느리고 3년 만에 서기 645년에 높이 22척의 거대한 9층 목탑을 완성하였다. 여섯째, 남산성 축성도이다. 삼국통일은 민족과 국토가 통일되는 성전으로 한시라도 국방을 소홀히 할 수 없는 전황 속에서 신라인은 총력을 기울였다. 삼국통일의 영주 문무왕은 서정북도 일선의 국방은 물론 신라 왕도를 사수할 국방 요새를 튼튼히 구축하였다. 문무왕 3년에 경주 남산 산성에 군량과 무기를 비축하고 부산성을 축조하였으며 문무왕 13년에는 사형산성을 크게 증축하였다. 일곱째, 기벌포 대첩도이다. 당대 투쟁 9년간의 긴 전역을 끝내는 마지막 대전이 기벌포 해전이다. 문무왕 16년 11월 신라의 시득 장군은 서해를 통하여 기벌포에 쳐들어온 설인 귀가 지휘하는 당나라 대군과 싸워 대소 22회 대접전 끝에 당군을 경멸하고 4천여 명의 적의 목을 베는 대승전을 이룩하였다. 이 기벌포 대첩으로 신라는 제해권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었으며 이후 당나라의 전의를 상실하게 하여 비로소 삼국통일을 이룩하였다. 여덟째, 그 유명한 김유신 장군 출전도이다. 서기 644년 김유신 장군은 백제의 7개 성을 공벌한 데 이어 645년 신라 매리포성을 침범해온 백제 대군을 격파하였다.
그해 3월에 신라로 돌아오니 또 다시 백제군이 침공하자 장군은 하인에게 자신의 술통을 벗어 재매정에 물을 떠오게 하여 마신 후 우리 집 물맛이 옛날 그대로구나 하고 다시 출정하였다 한다. 아홉째, 무열왕 남천정 출정도이다. 서기 660년 6월 18일 무열왕은 김유신 장군, 진주 장군, 천존 장군 등 장병을 거느리고 남천정에 이르러 백제 공격을 직접 지휘하였다. 다음은 10번째로 원효 군사자문도이다. 문무왕 2월에 신라의 장군 김유신 등이 수많은 군사를 이끌고 평양을 포위하고 당군의 군량미를 수송하고 돌아왔다. 그 후 신라가 당군과 합세하기 위하여 김유신은 연기, 병천 등을 보내어 화합할 것을 물었다. 이때 소정방은 난세와 송아지를 그려 보냈다. 그러나 아무도 그 뜻을 알지 못했다. 하지만 원효가 그 뜻을 알고 급히 군사를 돌이키라 하였다. 이같이 원효는 군사 자문에도 크게 기여하였다. 다음은 11번째 화랑관창 용전도이다. 황산벌 전투에서 품일 장군은 자신의 아들 화랑관창을 홀로 적진에 내보내었다. 16세의 관창이 홀로 적진에 뛰어들자 계백 장군은 그를 살려 돌려보냈으나 다시 뛰어들어 그의 목을 베 말에 달아보냈다. 이를 본 신라 5만군은 결사의 결의로 싸워 백제군을 격파하였다. 다음은 12번째 평양성 함락도이다. 나당 연합군에 의한 고구려의 평양성 공격은 서기 668년 6월경부터 시작되었고 평양성은 포위된 지 1개월 만인 9월 하순에 완전히 함락되었다. 다음은 유사성을 제한 마지막 회화로 대초성 단군 경멸도이다. 이는 신라 삼국통일의 자주성을 보여주는 대당투쟁도로 676년 2월 단군은 안동도호부를 요동의 고군성으로 옮겨감으로써 신라 삼국통일의 자주적 완성을 이룩하였다. 이 그림은 통일전 본전에 봉안된 신라 삼국통일 주역인 태종무열왕, 문무대왕, 흥무대왕 김유신 장군의 영정이다. 하지만 본 영정에는 세 분이 모두 왕관을 쓰고 있으나 앞에 두 분은 황금옷에 황금 왕관이고 마지막 김유신 장군은 왕으로 추봉되었다 하여 은제를 쓰고 있다.